아이가 행복하고 부모님이 안심하는 행복 영양교육. 1962년 설립하여 2004년 증축을 통하여 총 6개 학급으로 구성되어 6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아이들과 함께한 성심유치원. 성심유치원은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을 토대로 교육과정을 편성하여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성심유치원의 교육 목표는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가게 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하여 아이들 내면의 집중력, 독립심, 질서감, 그리고 협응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누리과정에서는 유아가 마음껏 놀이할 수 있는 자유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놀이에서의 자유가 아이들에게 즐거움과 행복감을 주기 때문이며, 그러한 흥미와 욕구에서 시작된 놀이는 의미 있는 경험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즐거운 배움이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에 맞춰 학습할 수 있도록 잘 준비된 환경과 겸손하게 아이들을 존중하며 도와주는 교사가 있기 때문에 훌륭한 교육이 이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놀이를 할 수 있는 환경과 배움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경험이 많은 교사가 있는 우리 성심은 아이들이 즐거운 미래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최고를 향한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단 놀이활동 시간을 통해 주변 친구와 함께 활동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새 어린이들은 더불어 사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영양이 골고루 들어가 건강하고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점심시간. 건강한 아이들의 일상을 위해 식습관 지도와 위생교육 또한 중요한 교육의 일부입니다. 배움의 즐거움이 있는 야외 놀이 활동. 아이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더 배우고 싶은 아이들을 위한 방과 후 수업. 외부 강사 초청으로 한정적인 교육의 답답함을 없애고 높은 수준의 교육을 선도합니다. 아이들의 모든 순간 안전한 곳에서 좋은 교육을 받길 바라는 부모의 곁에 성심유치원이 있습니다. 성심유치원이 잘하는 일은 아이들이 올바르게 자라게 하는 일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남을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을 품는 창의적인 활동을 즐기며 새롭게 생각하는 방법을 찾는 아이를 위한 놀이로 세상을 배우는 성심유치원.